네, 이번에는 같이 고야 EX 스마트 차트를 이용해서 trading으로 매일 수익을 내는 방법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여기가 코인 리스트인데요. 저희 고야 리스트에는 거래소에 등록되어 있는 한 200개 정도의 코인 종목들을 이렇게 변동 점수, 확정 시그널, 시세 위치, trend line 등등을 하늘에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아주 좋은 고야 리스트인데요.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종목으로 진입할지 모를 때 이렇게 고야 리스트에서 제가 원하는 시그널들을 이렇게 검색해가지고 제일 좋은 진입 타이밍을 적게 해주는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. 굉장히 편리하죠. 여기서 이제 우선 수익 내는 방법 설명드리기 전에 보통 한 80% 이상의 코인이 비트코인의 추세를 좀 따라가는 경향이 있어서, 물론 100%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추세를 보기 위해서 비트코인 차트 먼저 보고 가실게요. 근데 지금 비트코인 이렇게 고야 라인 쭉 따라서 이렇게 하락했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추세인 걸 확인했고요. 저희 비트코인 보시면은 확정 시그널이 이제 S3 시그널인데 이게 17시간 동안 유지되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하락인 추세로 보이시면 되고, S3의 L 시그널의 조합입니다. 그리고 시세 위치는 고야 라인 위에 위치해 있다고 하고, trend line은 좀 하락 중인 추세로 볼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이 추세와 비슷한 종목을 한번 찾아볼게요. 그리고 확정 시그널이 RSI L인 상태였고요. 그리고 고야 시그널은 S인 상태였죠. 보시면 솔라나도 지금 S2 60시간째, 이게 지금 아이고, 이거 60시간이면 거의 한 2, 3일을 계속 하락장인 추세이고요. 그래도 비트코인 한 17시간 정도 됐었으니까 그나마 비슷한 톤이라는 종목의 코인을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딱 저는 이 고야 라인의 candle line이 좀 가까이 있을 때 1, 2% 정도의 짧은 수익을 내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candle 시그널 보시면은 좀 쭈르륵 빨간색으로 조금 하락 중인 추세이긴로 보이긴 하네요. 트렌드로 보시면 역시나 장기 추세선, 단기 추세선 둘 다 밑을 향해 있고요. 빨간색으로 숏 포지션이 유리하다고 하네요. 스마트 라인, 고야 라인 둘 다 켜보셨을 때 지금 스마트 라인, 고야 라인 둘 다 만나 있잖아요. 그래서 이때 조금씩 1, 2% 수익을 이 고야 라인, 스마트 라인 가격 근처에서 long이나 숏 비율로 넣으시면은 딱 손절, 익절 좋은 타이밍에 해가면서 하시면 1, 2% 수익을 버실 수 있다고 보시는데요. 네, 지금 그러면은 예, 스마트라인 가격 3.7245에다가 고야라인 3.7209 이런 식이니까 한번 저희 트레이딩뷰에서 줄을 그어가면서 한번 보실게요. 3.7209. 대충 여기라고 칩시다. 보시면은 좀 하락 중인 추세로 보였었잖아요. 여기가 고야라인이라고 치시면은 조금만 기다렸다가 고야라인에 근접했을 때 뭐 숏으로 1%, 2% TP 걸어놓고 1% 수익 보고 빠지시고, 그리고 뭐 위로는 한 또 1, 2% 이제 스탑 로스 걸어 놓으시면은 또 그때 빠른 손절을 통해서 1, 2%의 수익을 보러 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이 리스트 보시면서 이런 비슷한 종목의 추세인 종목들을 찾아서 종목들마다 1, 2%의 수익을 매일매일 보시면은 괜찮은 수익을 건질 수 있으실 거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같이 매일 수익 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고요. 감사합니다.